제사 작업 그래프 문제를 같이 실습하도록 하겠는데요. 어, 제일 작업의 시트를 이용하여 조건에 따라 출력 형태와 같이 작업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차트 종류는 세로 막, 세로, 어, 문근 세로 막대형이고요. 그 다음 제일 작업의 시트의 내용을 이용해서 작업을 합니다. 네, 제시된 차트를 보시면요. 어, 지역이 유럽과 동남아 지역의 지역 마일리지, 그러니까 공제 마일리지 어, 투어 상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 및 동남아의 어, 마일리지의 데이터를 가지고 어, 차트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작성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데이터 범위입니다. 데이터 범위를 지정할 때 제시된 차트에 아래쪽에 가로축에 해당한 이탈리아, 보라카이, 그 다음에 방콕, 보홀 이렇게 되어 있는 여행지와 그 다음 공제 마일리지 숫자를 가지고 어, 마일리지하고 또 하나 어, 출발 인원 데이터를 가지고 어, 차트를, 그러니까 범례를 보시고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또 하나 범위 정하실 때는 음, 첫 번째 데이터를 선택하시고요. 여행지부터 유럽과 동남아에 해당한 이탈리아와, 이탈리아하고 보라카이 선택하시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어, 출발 인원과 공제 마일리지, 다시 동남아가 있는 방콕과 보홀을 선택하고 출발 인원의 데이터를 선택, 다시 유럽과 동남아가 있는 파리하고 빈탄을 선택하시고 출발 인원과 공제 마일리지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유럽과 동남아에 해당한 데이터를 첫 번째 선택, 컨트롤 키 누르고 오른쪽, 다시 컨트롤 키 누르고 지역, 여행지, 다시 컨트롤 키 누르고 출발 인원, 이렇게 범위를 지정하시면 되고요. 어, 연결된 데이터면 이렇게 선택하면 되지만 연결되지 않다면 하나 하나 하나씩 선택하셔서 범위를 지정합니다. 다음은 삽입에 가시면 음, 차트가 있고요. 첫 번째 세로 떠는 가로 막대형 차트에 이 차원 세로 막대에 문근 세로 막대형을 작성하겠습니다. 라고 선택합니다. 다음은 차트를 선택하시고요. 어, 차트 디자인에 가시면 차트 이동이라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트로 이동을 할 거고요. 제사 작업이라고 입력하시고 그리고 나서 확인 버튼 누릅니다. 제사 작업은 현재 제일 작업 바로 왼쪽에 제사 작업이 만들어지고요. 제사, 제, 어, 제사 작업을 제삼 작업 뒤로 드래그 하셔서 시트의 위치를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차트 문제를 만드실 때는 범위 정하시고 그 다음에 차트 이동하신 다음에 문제 순서대로 작성하셔야 돼요. 중간중간에 보이는 문제를 처리하지 마시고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작성하셨어요. 위치까지. 네 번째가 차트 디자인 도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차트를 선택하시고요. 차트 디자인에 가시면 어, 첫 번째 레이아웃이 빠른 레이아웃에 가셔서 세 번째 레이아웃 삼을 선택하시고 다음은 스타일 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스타일 육을 선택합니다. 다음 음, 차트에 대한 서식인데요. 차트를 선택하시고요. 홈에 가시면 글꼴이 있습니다. 글꼴에서 굴림을 선택하시고요. 크기가 음, 십일 포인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일 포인트 선택하셔서 글꼴의 크기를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 채우기 효과의 질감의 파랑 박엽지 선택합니다. 어, 차트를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채우기가 있고요. 질감에 가셔서 파랑 박엽지라고 되어 있는 어, 질감을 선택. 다시 한번 안쪽에 그림 영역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채우기 가셔서 문제에서 보면 흰색 배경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흰색 배경 일 어, 그림 영역에다가 어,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섯 번째 영역 서식까지 작성하셨고요. 여섯 번째 차트 제목을 선택하시고요. 차트 제목은 문제에 나와 있는 제목을 입력합니다. 유럽 및 동남아 지역 마일리지 어, 투어 상품이라고 어, 입력합니다. 그래서 차트 제목을 입력하시고 차트 경계 라인을 클릭하셔서요. 차트 경계 라인, 그러니까 차트 제목의 경계 라인을 클릭하시거나 또는 드래그 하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음, 글꼴이 차트 제목은 홈에 가셔서 굴림에 굵게 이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십. 채우기 색깔은 마우스 오른쪽 채우기에 가셔서 흰색 배경 일 번, 윤곽선에 가셔서 자동을 선택하거나 검정색 텍스트 일 번 선택하셔서 테두리에 대한 서식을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여섯 번째 제목 서식까지 작업을 하셨고요. 일곱 번째 출발 인원 계열의 차트 종류를, 출발 인원은 막대 어, 파란색 계열인데 클릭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면 공제 마일리지를 선택하고요. 마우스 오른쪽 계열 차트 종류 변경에 가시면 혼합이라고 있고요. 오른쪽에 출발 인원을 선택하시고 어, 표식 있는 꺾은 선형으로 선택하신 다음 보조축을 체크합니다. 보조축 체크. 그리고 나서 확인 버튼 누릅니다. 그럼 오른쪽 눈금을 통해서 꺾은 선형을 값을 확인할 수 있도록 보조축 표시해 주시고요. 다음은 계열의 출발 형태를 참조하여 표식과 레이블 값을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꺾은 선형에 표식을 하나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데이터 계열 서식을 클릭합니다.
데이터 계열 서식, 서식을 클릭하셔서 첫 번째 채우기 및 선의 표식을 선택하고 표식 옵션에 오셔서 기본 제공을 저희는 음, 네모로 하겠습니다. 값 크기를 십으로 하겠습니다. 라고 꺾은 선형의 표식의 모양과 크기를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음, 현재 어, 공제 마일리지 막대에서 파리를 선택하시고요. 하나를 선택. 그러니까 일단 어, 주황색의 공제 마일리지 선택하면 전체가 선택이 되고요. 파리를 다시 선택하면 하나의 요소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어, 데이터 레이블 추가하시면 바깥쪽 끝에 어, 십구만이라는 숫자가 어, 레이블이 표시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눈금선인데요. 눈금선을 선택하시면 전체 눈금선이 선택이 되고요. 눈금선은 선 스타일을 어, 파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 스타일을 어, 대시 바꾸도록 하겠는데요. 대시 종류에 클릭하셔서 파선을 선택합니다. 어, 눈금선에 대한 서식 설정해 주시고 축은 출력 형태를 참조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 왼쪽은 영, 이만, 이만, 사만, 육만, 팔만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오른쪽은 영 다음에 열 명, 스무 명, 그 다음에 삼십 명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조 눈금선, 보조축을 선택하시고 오른쪽에 축 옵션에 오셔서 축 옵션의 값을 단위 기본을 현재 저희는 음, 십으로 하면 되겠죠? 십으로 수정해 주시면 영, 십, 이십, 삼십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또 하나 현재 축에 대해서요. 축에 대해서 어, 가로축과 세로축에 대해서 테두리 선이요. 음, 테두리 선을 검정색, 그 다음에 눈금선도 사실 진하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지금 기본값을 사용하면 너무 흐리거든요. 그래서 눈금선도 한번 선택하시고 그 다음 채우기 및 선에 가셔서 저희는 음, 색깔을, 색깔을 검정 텍스트 일로 바꿔주시고 마찬가지로요. 우리 보조축, 음, 그 다음에 왼쪽에 어, 항목축과 X축도 음, 색깔을 어, 선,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로축부터, 아니, 가로축부터 갈게요. 가로축 선택하고 색깔에서 검정 텍스트 일 번, 왼쪽 세로축을, 아니, 세로 가축을 선택하고 색깔을 검정, 그 다음 오른쪽도 보조 세로축도 어, 선에서 색깔을 검정색을 선택하셔서 진하게 표시될 수 있도록 선에 대한 테, 어, 색깔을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곱 번째, 음, 축에 대한 출력 형태를 참조하시오라는 축에 대해서 음, 기본 단위와 그 다음 축에 대한 선을 좀 작업을 하셨고요. 여덟 번째, 어, 범례에 대한 작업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례는 현재 공제 마일리지가 두 줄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한 줄로 표시될 수 있도록 어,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데이터 선택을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 출발 인원을 선택하고 편집, 텍스트를 출발 인원이라고 입력하시고 그리고 나서 확인, 다시 공제 마일리지 선택하고 편집 눌러서요. 공제 마일리지라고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 다시 한번 확인 버튼 누르시면 아래쪽에 공제 마일리지가 두 줄로 표시가 되었던 거를 한 줄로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덟 번째 범례까지 살펴보셨고요. 다음 아홉 번째 도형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도형은 우리 삽입을 가시거나 차트의 위쪽에 서식에 가셔도 됩니다. 서식에 가시면 도형 삽입 또는 삽입에 가셔서 도형 삽입 가시고 아래쪽에 설명선이 있는데요. 말풍선에 두 번째인가요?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을 선택하시고 어, 십구만을 입력하셨던 레이블 옆에다가 드래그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최대, 최대 공제, 공제 마일리지라고 입력하시고요. 최대 공제 마일리지 입력하신 다음 아래쪽에 있는 음, 조절점을 어, 십구만 쪽 방향으로 드래그 하셔서 모양을 좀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음, 말풍선에 대해서 출력 형태와 같이 내용을 입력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어서 일단 내용은 입력하셨고요. 안쪽에 글꼴과 그 다음에 채우기에 대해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공, 최대 공제 마일리지 입력하셨는데요. 저희는 홈에 가셔서 음, 채우기 및 선에 가셔서 흰색 배경 일에 텍스트의 색깔은 검정색, 음, 검정 텍스트 일로 선택을 하시고요. 글꼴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제일 작업부터 작업한 게 굴림의 십일 포인트입니다. 굴림의 십일 포인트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어, 텍스트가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홈에 맞춤에 가시면 세로 가운데, 가로 가운데 맞춤 누르셔서요. 어, 텍스트가 정 가운데 표시될 수 있도록 어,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사 작업 그래프에 대해서 어, 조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문제에 제시된 순서대로 작업을 해 주셔야 중간에 뭐 삼, 사 번을 나중에 하시게 되면 밑에 작업한 게 다 없어지고 바뀔 수 있으니까 문제 순서대로 작업하시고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제시된 차트를 보시고 범례를 지정하시는 내용이 가장 중요함, 아니, 범례라기, 범위를 지정하시는 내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사 작업 그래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